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승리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조준영입니다. 오늘 첫 시구라 많이 긴장되지만 열심히 던져서 SSG의 승리 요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SSG 화이팅!
네, 랜더스 파이팅을 외쳐주었고요. 우리 조준영님은 MBC 드라마 바니와 오빠들의 지원 역으로 출연을 하고 있죠. 네, 오늘 또 어떤 멋진 시구를 보여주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글러브를 꼈고요.
대구에 있는 빨간 아저씨처럼 존나
투수 와인드업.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멋진 시구를 보여준 우리 조준영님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기분 좋은 시구처럼 오늘 또 주중 3연전 첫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목소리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우리 4층 외야도.